그 다음에 또 하나의 이제 대표적인 세계적인 정책 결정자들의 모임이 세계 경제 포럼, 매년 일월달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린다라고 해서 다보스 포럼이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하죠. 여기에는 세계 정상들, 뭐 대표적인 씨이오, 뭐 경제학자들이 모여서 한 해를 전망을 합니다. 그 거기에 모인 이 정책 결정자들에게 이제 설문조사를 해요. 그 설문조사가 뭐냐? 앞으로 십 년 이내 전 세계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이 무엇인가에 대한 이 설문조사인데, 올해 나온 결과입니다. 일 위부터 해서 십 위까지를 보니까 지금 녹색으로 돼 있는 게 기후 환경과 관련된 위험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돼 있는 게 사회적 위험이에요. 사회적 위험이 두 번째로 크다라고 봤습니다. 이 질문은 이천칠 년도부터 같은 동일한 질문을 갖고 계속 해왔어요. 그러니까 과거 축적된 자료가 있습니다. 자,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그 일 위부터 오 위까지의 위험에 대한 거를 보여주고 있는데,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여기 파라, 파란색으로 된 거, 이게 바로 경제 위험이에요. 그러니까 세계적인 정책 결정자들한테 십 년 전에 앞으로 무슨 위험이 일어날 가능성이 가장 높냐면 경제적 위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사람들이 십 년 만에 이제는 그거보다도 기후 환경과 관련된 위험이 가장 크고 사회적 위험이 더 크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왜 이 세상은 이렇게 변했을까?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이때까지 우리는 잘 살아보세요. 그래서 공장을 많이 만들고, 다시 말해서 생산 수단을 갖다가 키우기 위해 갖고 우리는 무지무지 그렇게 노력을 해왔어요. 자, 그런데 이제부터는 생산 수단보다도 생산의 기반이 더욱더 중요한 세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옛날에 우리가 바다에 고기를 잡으러 나갔는데 많이 못 잡았어요. 그거는 생산 수단이 시원찮아서, 다시 말해서 배가 시원찮고 그물이 시원찮아갖고 우리가 고기를 많이 못 잡았죠. 자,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 공장도 많이 만들고 기술도 엄청나게 늘려놨잖아요. 지금 이제 우리가 바다에 고기를 잡으러 나갔는데 고기를 많이 못 잡았다? 이제는 배가 시원찮고 그물이 시원찮아서가 아니죠. 바다에 고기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고기를 많이 잡을 수 없는 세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 생산의 기반이 계속 우리가 풍요롭게 지속 가능하냐를 갖다가 첫 번째로 생각을 해야 되는 바로 이러한 세상 속에 우리는 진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회적인 이제 위험인데, 지금 기후위기라고 하는 이 폭풍 속에 우리 인류가 지금 다 이렇게 지금 들어와 있어요.
그런데 우리 인류는 이 기후위기라고 하는 이 폭풍 속에 우리가 같은 배를 타고 있지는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는 항공모함을 타고 있고 누구는 쪽배를 지금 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기후위기라고 하는 이 폭풍우가 너무나도 이제 커져버리게 되면 저 항공모함도 쓸어버릴 거예요. 그렇지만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저 쪽배와 돛단배를 탄, 다시 말해서 우리 사회에 이 세상에 가장 약하고 가난한 곳을 이 기후위기가 공격을 하게 될 텐데 바로 여기에 정의롭짐의 못함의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스리랑 아니 파키스탄에 홍수가 나갖고 나라가 삼분의 일이 그냥 잠겨버리고 해수면이 올라와서 저지대 국가인 방글라데시에 바닷물이 들어와서 농토를 쓸 수가 없게 되고 뭐 그러한 인도양 태평양에 있는 이 섬나라들이 나라가 없어지려고 하고 거기 사는 사람들은 온실가스 배출하고 아무 상관도 없는데 그 피해를 가장 전면에서 지금 얻어맞죠. 우리 사회에서도 자연 재난이 일어났다 그러면 뭐 산비탈에 산다라든가 하천의 저지대에 사는 우리 사회 가장 약하고 가난한 곳이 바로 이러한 피해에 가장 전면에서 얻어맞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바로 여기에 정의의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부자고 부자 나라에 사니까 괜찮아 이렇게 생각을 한다? 그럴 수가 없어요. 나의 안전이라고 하는 거는 나 홀로 그렇게 스스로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나의 안전은 내 주변이 다 안전해야 나의 안전이 보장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지구 평균 기온이 약 일 점 오 도까지 올라간다, 상승을 한다. 그러면 이런 식량의 문제라든가 이런 거를 인해 갖고 전 세계에 약 일억 명 정도가 난민이 될 잠재성이 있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이 도까지 올라갔다? 이게 칠억 명까지 치솟습니다. 자, 수억 명의 사람들이 먹고 살겠다고 막 남의 나라 국경을 막 넘나든다? 이러면 부자들도 고통을 받을 수가 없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바로 앞에서 이런 사회적 위험, 이런 불평등의 문제라고 하는 거를 고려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바로 또한 여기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함께 사는 이 세상 속에서의 그 정의롭짐의 않음의 문제, 불평등의 문제이고요. 이거는 또한 세대 간의 또한 문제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현재 우리 인간이 배출한 이 산업혁명 이후에 인간이 배출한 이 이산화탄소 중에서 팔십 퍼센트는 천구백육십 년 이후에 배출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이 기후위기는요, 지금 우리 살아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대부분 일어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그런데 또 다른 말로 하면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오늘날 이 기후위기에 대한 책임성이 너무나 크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피해는 누가 볼 것이냐? 이번에 아이피씨씨 육 차 보고서에서 바로 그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
여기서 천구백 년도에서 이제 최근까지 해서 지구의 평균 기온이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앞에서 다섯 가지의 미래 시나리오가 있다라고 했죠. 우리가 에스에스피 원 시나리오라고 해도 얘는 기온은 계속 올라가요. 온실가스는 한 번 나오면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그냥 공기 중에 계속 남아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적 효과를 갖기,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영으로만, 배출량을 영으로 만들지는 않은 한 얘는 계속 온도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바로 그러한 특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에스에프피 원 시나리오 일 점 오 도, 이 도로다가 막는다 해도 계속 이제 기온은 올라가는 그러한 경우를 나타내고 있고요. 자, 여기서 천구백오십 년도에 태어나신 분은 지금 칠십 세예요. 왜 이런 분들은 거의 살아생전에 전 지구적인 이런 기후위기로 인한 이러한 피해는 보기는 어려울 것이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 년대에 태어난, 팔십 년대에 태어난 사람은 이천오십 년도에 칠십 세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특단의 조치를 취하지를 않으면 금세기, 에, 이 천구백팔십 년도에 태어난 사람은 늙음하게 대단히 기후위기로 고생을 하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에 태어난 친구들은 그의 젊음이 지나기 시작을 하면 바로 이 기후위기의 이런 피해가 본격적으로 일어나게 될 것이다. 다시 말해서 오늘날 이 기후위기에 대한 책임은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그 책임은 큰데, 이 피해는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그 피해를 더 크게 당한다라고 하는 세대 간의 바로 정의롭지 않은 이런 불평등의 문제가 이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이 기후위기를 대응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이 세상이 정의롭지 않기 때문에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바로 정의로운 세상을 세워야지만이 바로 기후위기로부터 우리는 벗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이피씨씨 보고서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문제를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데, 먼저 저감, 그러니까 기후변화의 원인이 되었던 온실가스 배출량 자체를 갖다가 줄여버려야 되잖아요. 그걸 우리가 저감, 완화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적응이라고 하는 건 기후변화의 결과로 이미 뭐 물 문제나 식량 문제나 뭐 도시 문제, 감염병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미 일어난 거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는 빨리 우리가 거기에 대응을 하는 거를 바로 적응이다라고 해요. 그래서 위험의 원인은 줄이는 저감을 해야 되고, 위험의 결과에 대해서는 적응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기후위기를 대응한다는 건 앞서 이야기를 했듯이 바로 이 사회적 정의의 문제하고 같이 묶여 있어요. 그래서 이번 이 여기서 유엔에서 이 사회적인 이러한 달성해야 될 목표를 지속가능한 어, 개발 목표라고 하죠. 에스디지에스라고 하는 열일곱 가지의 바로 이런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것과 같이 묶어서 해야 하는 거를 우리가 기후 회복력 개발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먼저 우리가 기온을 이제 낮추는 배출량을 이제 줄여야 되는데, 여기서 일 점 오 도, 이 도라고 하는 걸 막아야 하는데, 일 점 오 도, 이 도를 넘었다. 그럼 그 다음날 절벽에서 똑 떨어지듯이 그렇게 떨어질 거냐? 그렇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제 지구 평균 기온 상승을 일 점 일 도로 상승시켜 놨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우리가 고속도로에서 시속 한 백십 킬로미터로 지금 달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물론 시속 백십 킬로미터에서 뭐 사고가 나면 뭐 큰 사고긴 하지만 고속도로에서 백십 킬로미터면 우리가 안정적으로 그래도 정상 속도로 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일 점 오 도가 상승됐다? 이거는 고속도로에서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를 밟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위험이 엄청나게 증폭을 하죠. 그 다음에 이 도까지 올라왔다? 이건 시속 이백 킬로미터를 밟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거의 뭐 죽었다, 이제 각오를 해야 되는 그 속도로 이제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기온이 일 점 삼 도냐, 일 점 사 도냐, 일 점 오 도냐, 일 점 육 도냐, 일 점 칠 도냐. 다시 말해서 고속도로에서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냐, 백사십 킬로미터냐, 백오십 킬로미터냐, 백육십이냐, 백칠십이냐, 그 십, 십 올라갈 때마다 이 자동차 운전의 그 위험도가 완전히 달라지죠. 그래서 우리는 저 영 점 일 도, 영 점 일 도 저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 막아야 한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일 점 오 도, 이 도를 막았다 해도 이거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시속 이백 킬로미터면 이것도 상당히 이거 위험한 거예요. 사고 나면 큰 사고가 나죠. 자, 그래서 이 상황 속에서도 위험이 지금 일어납니다. 그때 이 손실과 피해는 바로 불평등하게 아까 주로 약하고 가난한 곳에 이 피해가 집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속 가능한 개발 중에 일 번이 바로 가난을 줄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십 번이 불평등을 줄여야 한다라고 하는 이 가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주로 가난한 자들이 그러한 피해를 보기 때문에 바로 가난을 줄이고 불평등을 줄이는 지속 가능한 사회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 만약 우리가 이 도를 막는다라고 해도 그 사회에 가난이 많고 불평등이 굉장히 크게 되면 저 이 도에서 일어나는 그 위험이 증폭이 되면서 엄청난 위험 속으로 빠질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러한 사회적인 이런 정의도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적응이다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이미 일어난 뭐 이런 뭐 아까 식량 문제, 무슨 뭐 물 문제, 뭐 이런 감염병 이런 문제, 뭐 이 문제가 일어났는데 그게 온도가 막 삼 도가 올라가고 사 도가 올라가도 우리가 그렇게 다 적응할 수 있냐? 그렇지 않아요. 그 엄마가, 아, 어, 어머니가 이 아기를 달랠 때 얘가 뭐 칭얼거리고 막 징징거리고 하는 것도 뭐 한 삼십 분, 한 시간 정도야 얼르고 달래고 뭐 이럴 수가 있지만 애가 막 두세 시간 동안 계속 뻗땡기고 막 그렇게 애가 그러면 엄마도 이렇게 뚜껑이 열려버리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게 이 도 이상이 올라가게 되면, 기온이 상승을 하게 되면 우리가 적응이라고 하는 거를 거의 이제 할 수 없는 그 기회가 점점 점점 닫혀버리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피해를 그냥 그대로 다 입어야 되는 이러한 세상.
경제적으로다가도 이 도 이상이 되게 되면 이게 우리가 뭐 기후 변화로 인해서 뭐 부서지고 홍수가 나고 가뭄이 나고 뭐 부서지고 무너지고 뭐 이런 것들이 생기니까 그걸 복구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공적 자금을 이 부서지고 무너진 거 메꾸는데 다 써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가치 있는 일을 하나도 할 수 없는 이러한 세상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부터는 바로 이 이 도를 넘어서게 되면 우리에게는 이제 미래가 닫히기 시작을 하면서 결국은 이 손실과 피해가 보편적인, 이거 뭐 경제가 더 이상 성장도 안 하고 뭐 이러면 뭐 부자 가난한 나라 뭐 이런 거 상관없이 다 피해를 보는 결국 문명의 붕괴 수준으로 들어가게 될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출량을 줄여야 되고 보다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어서 위험이 낮은 사회를 만들고 그래서 지속 가능한 회복 가능한 이런 세상 속으로 우리는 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번에 아이피씨씨 육 차 보고서에서 마지막 부분에 굉장히 핵심적으로 강조를 한 것인데 그게 뭐냐면 앞서 말했던 이 기후 회복력 개발을 위해서 최선의 우리가 정책 선택이라고 하는 거를 계속적으로 이렇게 이제 해나간다면 미래 지속 가능한 세상으로 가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정책이 바로 기후 회복력 개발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는 극단적으로 나쁜 것만 골라서 가게 되면 우리는 파국적 미래로 가게 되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바로 이천삼십 년이에요. 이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전 세계가 가장 안 좋은 기후 회복력 개발하고는 가장 안 좋은 것만 골라갖고 선택을 해서 이천삼십 년에 도달을 했다. 이 자리에서는 우리는 다시는 지속 가능한 미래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아이피씨씨 육 차 보고서에서는 앞으로 인류가 선택을 하게 될 그 십 년간의 선택이 바로 그 십 년 이후에 수천 년의 인류의 지속 가능성을 결정하게 될 것이다라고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앞서 제가 에너지의 전환이라고 하는 것도 지금부터 이천삼십 년이 가장 중요한 시점이라고 했고, 바로 전 세계적인 이러한 정책 결정도 이천삼십 년까지. 다시 말해서 우리 인류는 바로 인류의 역사상 가장 지금 이 전환의 이 갈림길의 중요한 시점에 바로 우리가 지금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이러한 과학의 자료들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제 담대한 전환이라고 하는 걸 해야 돼요. 저 담대한 전환, 저 제가 만든 단어가 아니라 맨 앞에 거대한 가속도 그렇고 이 유엔에서 기후위기, 지구위기와 관련된 이러한 보고서에서 굉장히 자주 언급이 되는 이러한 용어입니다. 자, 여기서 담대한 전환이라고 하는 이 이걸 쓰는 이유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세상을 좀 수정하거나 보완을 해갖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한 번도 살아보지 않았던 이런 새로운 세상을 우리가 꿈을 꿔야 되고 그러한 세상을 만들어야지만이 바로 우리는 기후 위기로부터 벗어난다. 다시 말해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믿는 자를 갖다가 잡아 죽이기 위해서 가다가 그 빛을 보면서 완전히 거기서 회심을 했던 그 바울처럼 완전히 그냥 사는 게 획 달라지는 이러한 담대한 전환, 이것만이 바로 오늘날 기후 위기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지구라고 하는 거 제가 물질적으로 얘는 유한한 세상이라고 했어요. 이 유한한 세상에서 우주에서 들어오는 거는 햇빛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햇빛을 갖고 온기를 보존하고 이 햇빛을 갖고 광합성을 해갖고 바로 우리 생태계가 풍요롭게 되고 그 풍요로운 그 생태계에 의존을 해서 지금 팔십억이 밥 먹고 살고 있는 세상이 바로 이 지구예요. 자, 그런데 이 햇빛은 에너지입니다. 에너지가 들어오기만 하고 나가지를 않는다? 그럼 지구는 지그지그 끓게 돼 있어요. 그래서 햇빛으로 들어온 이 에너지만큼은 그대로 다 우주로 다 빠져나가줘야 되는데, 바로 사람들이 태운 그 화석연료에서 나온 이 온실가스가 우주로 나가려고 하는 열을 못 나가게 지금 잡아요. 지금 어느 정도의 열을 잡냐? 일 초에 우리 인간이 배출한 이 온실가스가 일 초에 히로시마 원자폭탄이 다섯 개가 터진 에너지가 우주로 못 나가게 잡습니다. 하루로 따지면 약 사십이만 개의 원자폭탄이 터진 에너지가 우주로 나가지 못하고 지금 지구에 잡혀요. 온실가스는 그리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고 했죠. 그러니까 매일매일 사십이만 개 원폭의 에너지가 지금 축적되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지구가열 기후위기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이러한 세상을 만들어냈냐? 대량 생산, 대량 소비, 대량 폐기를 해요. 이게 그런데 고리로 연결이 안 돼 있죠. 한쪽은 계속 에너지와 자원을 고갈을 시키고 있고 한쪽은 계속 쓰레기와 온실가스와 오염물질을 쌓아두고 있어요. 이 지구는 이 물질과 에너지가 이렇게 순환이 돼야 됩니다. 순환이 돼야 되는데 한쪽은 계속 고갈시키고 한쪽은 계속 쌓아둔다. 자연은 이러한 불균형을 결코 그대로 두지 않아요. 자연의 법칙은 불균형은 반드시 붕괴된다. 이것이 바로 자연의 법칙인데 바로 오늘날 이 불균형이 붕괴 시점에 왔다라고 하는 것, 이거를 제가 앞서서 지구의 위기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사회, 우리의 공동체, 우리 학교 다닐 때부터 우리는 경쟁이 시달렸고 사회를 나와서도 경쟁이 시달리고 내 옆에 있는 동료를 내가 이기지를 못하면 나는 불행해진다. 어떤 면에서 이 불행해진다라고 하는 이 불안감이 나를 갖다 끊임없이 치열하게 만들면서 이 지구도 때려 부수고 우리의 공동체도 때려 부수면서 우리는 지금 이렇게 내달려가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치열한 경쟁 시스템을 만들어냈을까? 이것도 우리가 잘 살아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 효율 시스템을 높이다 보니까 이러한 무지막지한 이런 경쟁 시스템을 이제 만들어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내 옆에 있는 동료를 이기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기에서 불안을 느끼는, 그래 여기에 결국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구를 때려 부수고 우리의 공동체를 때려 부수는 것, 이제는 더 이상 이러한 세상이 지속 가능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바로 이제 이대로 가다가는 이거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여기에서 우리는 바로 담대한 전환이라고 하는 바로 바울의 다메섹 도상에서의 그런 회심이 바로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구라고 하는 것, 이거는 물질적으로 유한하기 때문에 이 안에서 에너지와 바로 자원이 순환되는 바로 환경을 갖다 지켜내는 이러한 세상을 만들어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함께 산다라고 하는 것, 이거는 내 옆에 있는 동료의 머리 위에 올라타려고 우리가 함께 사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서로를 돌보고 아끼고 나누고 베풀기 위해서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이러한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것, 이것이 이러한 새로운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갈 때만이 우리는 바로 이 기후 위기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과연 우리는 저렇게 완전히 다른 세상을 만들어 본 적이 있었느냐? 이 질문 앞에 만들어 본 적이 우리는 있다라고 하는 그 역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는 지난 일만 년 동안의 이 기온의 변화를 지금 보여주는데, 지난 일만 년은 농업이 가능했다라고 했잖아요. 농업이 가능했어도 뭐 홍수도 나고 가뭄도 일어나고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봐서 농업이 가능했다라고 하는 거지, 여기서도 자연적인 이 기후 변화들이 끊임없이 있었고 그에 따라서 인류의 역사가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변했습니다. 그 중에서 두 번에 걸쳐서 굉장히 안 좋았던 기후 조건이 있었는데, 그때가 언제냐? 초기시대 기원전 팔 세기에서 기원전 삼 세기 요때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중세 소빙하기 십사 세기에서 십팔 세기예요. 우리가 역사 속에서 기후가 안 좋다? 이거는 뭘 의미를 하냐면 농업 생산량이 기후가 안 좋아서 뚝 떨어졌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배가 다 고팠던 시절이에요. 사람들이 배가 고프게 되면 사회 안에 굉장히 불안정성이 높아지면서 분쟁이 심했던 이러한 시대를 의미를 해요. 자, 이러한 시대에 바로 우리 인류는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보완, 그거를 갖다 극복을 해냈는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기원전 팔 세기에서 기원전 삼 세기 이때 중국은 춘추전국의 시대요. 전쟁의 시대입니다. 바로 그때 공자, 맹자가 등장을 하죠. 측은지심, 타인을 긍휼하게 여기고 인으로 대하고 유교가 저때 부흥을 하게 돼요. 그 다음 중, 어, 인도는 갠지스강 일대에서 민족 간 충돌이 대단히 심했을 때예요. 그때 바로 석가모니가 탄생을 했고 생로병사의 그런 고통을 극복하고자 했던 불교가 저때 등장을 하고 저때 불교가 부흥을 하게 되죠.
중동 지방에서는 유태인들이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갔던 시절이에요. 이들이 노예 생활을 하면서도 그들의 경전을 모아서 바로 구약성서가 저때 완성이 되죠. 그래서 그 후에 내 이웃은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했던 바로 예수의 정신적 배경도 저때 완성이 되었던 것이고, 그리스에서는 그들은 연극의 무대 위에다가 바로 비극을 올리잖아요. 타인의 고통에 공감을 하고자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네 지역이 연계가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가 황금률, 그러니까 타인이 너에게 한 그것이 네가 너무 싫어, 그럼 너도 타인에게 그렇게 하지 마. 이 황금률이 바로 종교적 철학적으로 완성이 되었던 때가 바로 이 축의 시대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이 소빙하기, 이 이전, 이 빙하기 이제 들어서게 되니까 증거에 의해서 이 세상을 보고자 했어요. 그래서 마침내 천동설이 무너지고 지동설이 등장을 했고, 그러한 합리성을 바탕으로 해서 산업혁명이 일어났고, 오늘날의 많은 이러한 사상의 맹아들이 바로 저 소빙기 때 등장을 하게 되죠. 저때 바로 이제 프랑스 대혁명까지 우리 인간은 밀고 갑니다. 천칠백팔십구 년 그해 프랑스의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굉장히 추웠고 홍수가 계속 났습니다. 당연히 그 해에 농업 생산량이 뚝 떨어졌죠. 그래서 천칠백팔십구 년 그해 프랑스에서 어, 곡물 가격이 최고점을 찍던 그날 프랑스 대혁명의 상징적 사건이 바스티유 감옥이 그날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날씨가 무슨 프랑스 혁명을 일으켰다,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지만 바로 그 사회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그 불안정성이 바로 날씨, 이 식량의 부족을 통해서 바로 이러한 엄청난 혁명까지도 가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프랑스 대혁명을 통해서 바로 우리 인류는, 우리 시민이 연대를 통해서 새로운 정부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도 역사 속에 첫 선을 보인 사건도 저때 일어났죠. 자, 그래서 우리 인류는 가장 안 좋았던 저런 기후 조건에서 그 전에는 생각할 수도 없었던 이러한 새로운 세상을 상상을 해내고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문명이라고 하는 건 바로 저런 악종 고투 속에서 바로 인류가 성취한 거를 지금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이 기후 위기라고 하는 이 위험 속에서 바로 우리는 여기서 새로운 세상을 우리는 꿈을 꿔야 되고 그러한 세상을 만들어야만 하는 이러한 시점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후 위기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그, 이 광경은 그 서귀포 앞바다에서 이제 벌어지고 있는 광경을 찍은 사진인데, 자, 뭐, 기후위기라고 하는 먹구름이 지금 몰려오고 있어요. 어두워지고 있죠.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기후위기가 전 지구적으로 본격적으로 일어난 건 아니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후위기가 몰려와서 하늘이 이 먹구름을 다 이게 둘러싸갖고 앞도 안 보이는 이런 새카만 세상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기후위기가 몰려와서 좀 어두워지고는 있지만 이 먹구름이 몰려올 때 저렇게 하늘에 구멍이 뚫려 있으면 빛 내림이라고 하는 찬란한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일, 바로 오늘날 우리는 기후 위기를 통해서 우리의 세상이 굉장히 과잉되고 정의롭지 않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는 걸 우리가 깨닫게 되었고, 바로 이것을 극복을 해야지만이 오늘날의 이 지구의 위기, 기후의 위기를 넘어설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드디어 우리는 새 세상을 향해서 도약을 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되었다. 인간은 바로 이러한 위기 속에서 항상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냈던 존재예요. 우리 인간은 불이 나게 되면 달리기 시작 때보다 훨씬 더 빨리 뛰지 않습니까? 바로 위기는 우리를 도약하게 하는 이러한 힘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성서에서도 바로 우리가 구원이 대상이 되는 건 우리가 잘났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오늘날 우리가 문제를 깨닫고 죄인임을 고백하는 그 자리에서 바로 구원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줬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날의 이러한 기후 위기라고 하는 어떤 면에서 성서의 이야기도 하듯 어떤 그런 멸망의 예언이 지금 선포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 후서의 이 말씀처럼 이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오늘날 이 기후 위기라고 하는 이런 멸망의 예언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지금 내달렸던 이 삶이 아닌 이 회심의 회개의 이 자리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우리 성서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 이야기를 하면서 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